오늘 성경 말씀은 하박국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세상에 벌어지는 일들 중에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이해가 안 된다기보다는 부당하다, 옳지 못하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는가 라고 생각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악인의 형통과 의인의 고난입니다. 악인의 형통과 의인의 고난은 이해를 떠나 부당하고 옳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특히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공의롭고 정의로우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로서는 더더욱 용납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런 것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며 공격하는 불신자들에게 우리는 뭐라 대답하기 힘이 듭니다. 어쩔 때는 그들 편에 서서 함께 하나님에 대해 공격하고픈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부당한 일들에 모든 사람들은 불만을 품습니다. 이것은 지금뿐만이 아닙니다. 과거에도 이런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하박국 선지자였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한 시기에 고대 팔레스틴 지역은 바벨론이 급부상하고 있었습니다. 팔레스틴 북부 지역의 강대국이었던 앗수르 제국은 비씨 육백십이 년에 수도 니느웨 성이 바벨론에 의해 함락된 후 거의 몰락 상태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팔레스틴 남부 지역의 강대국이었던 애굽도 바벨론과의 갈그미스 전쟁에서 패함으로써 세력이 크게 약화되었습니다. 이렇게 강대국끼리 세력 다툼하고 있는 틈바구니에서 남유다는 한시도 마음을 놓을 수 없는 불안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더욱이 비씨 육백구 년 요시야 왕이 갈그미스로 향하고 있던 애굽 왕 바로느고의 진군을 막다가 므깃도에서 전사했고 그 결과 남유다는 애굽으로부터 큰 어려움을 당하였습니다. 또한 바벨론 제국은 남쪽으로 그 세력을 확장하기 위한 발판으로서 남유다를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은 애굽이 세운 유다왕 여호아스를 폐하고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이때 귀족들을 대거 포로로 잡아갔는데 이것이 제일 차 바벨론 포로 사건입니다. 이 일 차 포로 때 잡혀간 사람들 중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남유다는 종교적으로나 도덕적으로 타락이 극에 달하였습니다. 통치자들은 백성들을 착취하고 압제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들을 서슴없이 잡아 죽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백성들은 날로 고달퍼 갔고 지도자들은 점점 더 타락해 갔습니다. 이런 사회를 지켜본 하박국 선지자는 하박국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에서 공의의 하나님께서 왜 악인들을 징계하지 않는가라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이 질문의 답변으로 하나님은 일 장 오 절부터 십일 절에서 남유다의 죄악은 결코 묵과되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당신께서 정하신 때가 되면 이방 민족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하여 남유다의 죄악을 징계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박국은 이러한 하나님의 답변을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의로우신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이루고자 악인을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선하신 일을 이루신 데 있어서 악인이 사용된다는 것에 대해 하박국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것은 원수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해 주시겠다는 사무엘하 칠 장 팔 절부터 십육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언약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또다시 하나님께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그것은 왜 하필이면 남유다보다 더 패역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바벨론을 들어 하나님의 백성인 남유다를 심판하시는가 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박국 선지자의 이 두 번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입니다. 하나님의 대답에서 지금 우리들에게 필요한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하박국은 파수대나 성벽에 서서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렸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파수하는 곳이나 성루는 두 가지 의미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곳들은 조용한 곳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세미한 대답도 놓치지 않기 위해 조용한 곳에서 응답을 기다렸습니다. 세상의 모든 헛된 말들을 다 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들으려 했습니다. 여기서 하박국이 하나님을 독대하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렇게 하나님과의 일대일 교제의 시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가져야 합니다. 엘리야도 이세벨의 위협에 쫓겨 도망쳐 혼자 힘들어하고 있을 때 하나님을 독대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일대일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또한 파수하는 곳, 성루는 적의 공격으로부터 지키기 위해 보초를 서는 곳입니다. 이것은 곧 하박국은 하나님의 파수꾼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자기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박국처럼 내게 주어진 자리를 지키며 즉 사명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내 책임, 내 의무를 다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나 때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응답만을 기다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것들은 내가 만든 세상적인 분주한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면서 사명이 아닌 세상적인 일에 바쁘다면 하나님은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때론 그런 경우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내려놓게 만드십니다. 모든 길을 막으시고 무릎을 꿇게 하십니다. 신앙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참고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이는 마치 농부와 같습니다. 농부는 가을의 수확을 기대하며 봄에 씨를 뿌립니다. 그리고 가을이 이르기까지 수고하며 참고 기다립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기도, 사명에 대한 응답이 될 때까지 수고하고 인내하여 기다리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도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기다리지 않는 사람, 기도하면서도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지 않는 사람, 사명을 받았으면서도 충성하며 기다리지 않는 사람은 참 신앙인이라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파수하는 곳 성루로 돌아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기다리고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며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에 충성을 다하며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하박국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실제적인 문제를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께 답을 구했습니다. 세상의 사상이나 철학, 과학에서 답을 찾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벌어지는 모든 일들의 이유와 목적을 다 세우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안에 모든 사건의 전말과 해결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세상의 모든 실제적인 문제의 답을 하나님께 물어야 할 것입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일지라도 다 하나님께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구해야 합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에서 히스기야는 앗수르의 침공으로 포위당하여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앗수르의 사자가 건네준 편지를 받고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펴놓았습니다. 도저히 자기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철저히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당신의 사자를 보내어 밤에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치셨습니다. 그들을 무찌르셨습니다. 이렇게 히스기야는 도저히 자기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실제적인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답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우리들은 그렇게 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인간의 방법으로만 해결하려 합니다. 어쩔 때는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기보다는 세상적인 방법이 더 빠르고 잘 해결되는 듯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세상적인 방법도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문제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아뢰고 내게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자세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처세술과 다양한 방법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문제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만 문제를 해결하려 하면 당시에는 좋을지 몰라도 온전한 해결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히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본질이 해결되지 않고 현상만 해결되면 또다시 문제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은 근본적인 해결을 해주십니다. 완전한 해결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대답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실현되기 때문입니다. 이 절 삼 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는 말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아무리 바쁜 사람이라도 읽을 수 있게 하라는 것과 둘째, 그것을 읽는 자들이 속히 달려가서 그 내용을 전하게 하라라는 이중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처럼 복음은 언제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읽히고 사람들에게 증거되어야 합니다. 세상 끝날까지 전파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도 이제 가서 백성 앞에서 서판에 기록하며 책에 써서 후세에 영원히 있게 하라 라고 말했고, 예수님께서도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읽은 사람은 마치 전령이 왕명을 받아 가는 것처럼 깨달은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 가야 합니다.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진리의 말씀을 들은 여인은 자신이 메시아를 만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전하기 위해 성 안으로 달려갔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의 길임을 깨달은 바울 사도는 온 세상을 향해 가서 복음을 가르치고 선포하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일을 해야 합니다. 나를 세워준 자리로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데 있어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나 감정에 따라 이끌어 가시지 않습니다. 다 질서 있게 계획하신 대로 당신이 작정하신 대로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성취되도록 정해놓으신 정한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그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인데 그때를 모르는 사람들은 낙심하며 하나님의 공의를 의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박국을 통해 유다의 남은 자들이 낙심하지 않고 인내할 수 있도록 당신의 뜻을 기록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비록 우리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약속이 도무지 이루어지지 않을 것처럼 여겨진다 하더라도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때가 차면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성취되리라는 확신과 소망을 지니고 인내해야 합니다. 사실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볼 때 세상의 많은 일들이 갑자기 일어나는 것 같고 우연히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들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일어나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모든 일을 작정하셨습니다. 우리는 언제 어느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든 일을 다 작정하셨고 그 작정하심에 따라 이 세상이 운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에게 주신 바벨론에 대한 심판 예언은 하박국 시대로부터 약 칠십 년이 지난 후에 고레스가 바벨론을 멸망시킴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주신 당신의 묵시를 이루기로 작정하신 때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의 의는 반드시 실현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고난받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면 악인은 심판을 받고 의인은 인정을 받습니다. 사 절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마음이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한 자는 당시 바벨론을 의미합니다.
바벨론은 유다를 징계하기 위해 하나님이 잠시 사용하는 막대기였습니다. 이것은 바벨론이 의로워서가 아니라 단지 도구로 활용하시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은 자기들이 강대국이 된 것을 자기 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교만했습니다. 부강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자기 힘으로 이룬 것이라 생각했기에 하나님은 그들의 교만도 치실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비록 유다는 징계를 받아 포로로 잡혀가지만 그들은 회개할 것이기 때문에 다시 회복해 주실 계획이셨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은 다시 회복할 수 없도록 철저한 심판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징계 중에서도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벨론은 정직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지 못했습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해야 했는데 다른 나라를 침략하면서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와 필요 이상으로 잔인하게 다루었습니다. 또한 그들의 삶의 터전을 완전히 파괴하는 극악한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그들은 단지 막대기 역할만 해야 했는데 교만하여 하나님이 원하셨던 그 이상의 포악을 행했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행위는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르지 못한 것이었기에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의인은 지금 당장은 고난 속에 있고 고통을 겪고 있지만 반드시 회복해 주십니다. 의인이 회복되는 것은 그가 행한 의로운 행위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라는 말은 에무나라는 단어로 이 말은 견고함, 성실함을 의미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를 믿는 믿음을 말합니다. 의인은 고난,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건져주실 것을 확신하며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인은 그런 하나님에 대한 믿음 때문에 하나님은 의인을 붙들어 주십니다. 의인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됩니다. 또한 의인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다른 사람들에게도 성실한 태도로 살아갑니다. 다시 말해 의인은 다른 사람에게도 정직하게 살아갑니다. 이런 의인의 태도는 위에서 언급한 바벨론과는 대조를 이룹니다. 아합은 북이스라엘 왕 중에 가장 타락했으며 독재를 펼쳤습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아합의 독재에 대항할 수 없었습니다. 특히 그의 부인인 이세벨의 힘을 꺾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자기가 가지고 싶은 것이 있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빼앗았습니다. 아합은 나봇의 포도원을 가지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나봇은 그 포도원이 하나님께서 파는 것을 금하신 조상의 유산이었기 때문에 팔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아합이 식음을 전폐하자 이세벨은 나봇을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모함하여 죽였습니다. 그리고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습니다. 이렇게 아합과 이세벨은 자기들이 하고자 하면 무엇이든 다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형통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철저히 심판하셨습니다.
반면에 욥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정도로 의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고난을 받았습니다. 자식이 다 죽고 재산을 다 잃고 가정도 깨지는 고난을 당했습니다. 심지어 건강도 잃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위로하러 온 친구들은 위로는커녕 욥을 죄인이라고 책망했습니다. 욥의 상황도 그가 죄인일 수밖에 없다고 증명해주고 있었습니다. 그의 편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적으로 보면 철저한 고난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회복해 주셨습니다. 정하신 때에 하나님은 그에게 복을 갑절이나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반드시 악인은 심판하고 의인은 높여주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들이 발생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악인의 형통과 의인의 고난입니다. 악인이 죄를 범했는데도 형통하고 오히려 선을 행하는 의인이 고난을 받는 것은 용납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의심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정하신 때에 가장 공의롭고 정의롭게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까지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도 하박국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공의롭고 정의로우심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은 고난 속에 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있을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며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하박국처럼 불의한 중에도 인내로 믿음을 지키는 성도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눈으로 보는 것을 전부로 생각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믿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상에 휘둘리지 않고 본질을 바라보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